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예수께서 중풍병 환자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서 네 자리를 걷어서 집으로 가거라. 그러자 중풍병 환자가 일어나 곧바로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자리를 걷어서 나갔다. 사람들은 모두 크게 놀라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는 이런 일을 전혀 본 적이 없다" 하고 말하였다. 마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중풍병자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권세가 있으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질병을 치료해 주시는 권세가 있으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대신 죄와 질병의 모든 저주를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고난과 죽음을 당하심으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세요.